네, 안녕하세요. 지극정성티비입니다. 오늘 저희가 부천에 와서 저희 센터장님과 같이 그 컨설팅 교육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 컨설팅 교육 받으셔서 좀 어떠셨나요? 대표님?
아, 예.
네.
어, 저뿐만이 아니라 어, 이 노인복지센터를 창업하고자 하는 사람들한테는 어, 매우 유익한 정보가 될 것 같고, 어, 그다음에 지금 제가 배운 내용대로 어, 잘만 기관에 적용해서 운영을 하게 되면 어, 그동안에 숱하게 가지고 있던 그 궁금증이 어, 해소가 된다는 그런 이점이 있어서 어, 또 제가 컨설팅을 어, 의뢰를 하게 된 거고, 어, 또 절실하게 어, 저기 바랬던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네네.
어, 근데 오늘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제가 받은 소감은 어, 정말 저는 이제 이 복지센터 운영에 대해서 아, 이래 이렇게 운영하면 되거나 되겠거니 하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것이 이제 좀 많이 저한테 착오가 많이 있었다.
네. 네. 음. 네네. 음.
아, 그리고 긴장감을 가지고 항상 늘 완벽하게 아, 기관을 운영해, 운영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
음. 네.
아, 이런 것을 제가 많이 느끼게 됐어요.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어, 모든 센터장님들의 그 초, 초기 창업자 센터장님들의 공통점은 기관에서 과연 어떻게 어, 서류를 준비하고 어, 또 저기 부족한 부분은 어떻게 메, 메꿔 나가고 어, 그런 것이, 그런 것이 가장 궁금할 것이라고 생각돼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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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 그거를 이제 대표님께서 어, 일목요연하게 어, 자료, 자료도 제공해 주시고 또 어떤 식으로 서류를 준비해야 되고 또 불필요한 서류는 또 어떤 것이 있, 있기 때문에 어, 시간 에너지를 쏟지 않고 어, 알차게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서 어, 굉장히 유익하게 제가 도움을 받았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그게 바로 컨설팅의 묘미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도 사실은 뭐 컨설팅이라는 게 또 비용 받고 제가 제공해 드리는데, 저랑 우선은 저희 첫 번째 목적은 항상 잘 되셨으면 하는 게 첫 번째고요.
<laughs> 아, 예. 어, 네.
두 번째는 컨설팅이라는 거는 돈과 시간을 좀 줄여드려야 되는 게 맞다 생각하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목적을 좀 다 만족하셨다고 하시니까 저도 많이 기분이 좋습니다, 대표님.
음. 근데 이제 뭐 지금 생각해 보면 어, 처음에는 이제 물론 이제 초기 창업자들이 많은 돈을 가지고 준비하, 준비, 준비가 된 상태에서 어, 창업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컨설팅에 대한 그런 필요성을 느끼되 어, 정말 그 비용적인 부- 부분이 어, 굉장히 부담을 갖고 가긴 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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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저는 이제 과감하게 어, 어떤 배운 만큼 그 이상의 어, 지식이 저한테 전달이 되기 때문에 어, 그 비용은 사실 아깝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의뢰를 했지만 과연 이렇게 받아보고 나니까 그 비용은 정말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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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어, 그걸 이제 좀 이렇게 어, 많이 느꼈고, 어, 그 다음에 필요한 부분을 내가 얻어야 하는 그 부분은 어, 그 부분이 어, 바로 대표님한테 있지 않을까.
<laughs> 네. 네. 네.
아, 대표님, 대표님으로부터 해답을 얻고 어, 그 해답을 통해서 센터 기관을 잘 운영을 하고 또 발전시켜서 또 많은 사람들한테 또 혜택이 돌아갈 수 있게끔 어, 잘 운영하는 게 어, 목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네.